우리들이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나에게 있어서 유익한 곳을 찾아가는 게 우리 삶의 어떤 일반적인 패턴이죠. 그래서 어, 맛있는 곳, 서비스가 좋은 식당을 찾고 가는 것, 또 때로는 내가 좋아하는 내 스타일에 맞는 옷가게를 찾아가는 것, 분위기도 나한테 딱 맞아서 그곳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 리프레시가 되는 카페를 가는 것, 어, 내 삶의 반경의 모든 것들이 대부분 나에게 유익함이 있기 때문에 그곳을 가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내가 가지고 여겼던 그 유익함을 어, 발견하지, 더 이상 발견하지 못하던가 그곳을 통해서 실망을 경험하게 되면 우린 더 이상 그곳을 가지 않고 새로운 곳, 새로운 식당, 새로운 옷가게, 또 새로운 카페를 찾아 떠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올 때 과연 어떤 유익함을 사모하며 또 교회를 떠나실 때 어떤 유익함을 얻고 가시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어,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세상적으로 보면 공휴일이잖아요. 어, 일요일, 쉬는 날, 어, 좀 더 늦게까지 잘 수 있고, 어, 밀렸던 일을 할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좀 생산적인 일을 할 수도 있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은 단장을 하고 교회를 오시게 되는데 과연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얻는 유익이 어떤 것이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러다가 혹여나 유익은커녕 교회를 나오는 것이 오히려 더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거나 굳이 지지도 않아야 될 짐을 교회에 와서 메고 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는지 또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렇지 않기를 바라지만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있다면 야, 이분들도 언젠가는 교회를 떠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편치는 않았습니다. 유익함을 느끼지 못하는 곳에 우리는 당연히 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교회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교회로 가는 것이라면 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한인 침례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에서 누릴 수 있는 유익을 누리지 못해서 교회를 완전히 떠나버리는 일이 생긴다면 목회자로서 하나님께 참 죄송할 것 같고 또한 그분께도 참 죄송한 마음이 들 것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하면 그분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을까? 어, 고민을 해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것이 별게 없다라는 것은 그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뭐 무엇인가 드릴 수 있다라고 흉내는 낼 수 있겠지만 그것이 온전하지 않고 지속될 수 없다라는 것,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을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서도 제가 목회자로서 여러분에게 해드릴 수 있는 것, 그것은 이곳 교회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얻어야 되는 유익이 무엇인지 소개해 드리는 것, 그리고 그 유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제가 아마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도 교회에 오실 때 어찌 보면 아까운 시간이잖아요. 이 시간에 좀 교회 가서 뭐 좀 유익 좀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왔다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 이 시간 아까운 시간 가니까 뭐라도 얻고 가자. 이런 갈망을 가지고 오셔서 예배 자리에 참여하시고 찬양하시고 말씀을 들으시고 기도하시고 사람을 만나시고 돌아가실 때 제 바람은 여러분의 그 갈망에 하나님의 채워주심이 있으셔서 여러분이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참 보람되고 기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저는 이 보이지 한인 침례교회가 추구해야 될 비전, 이것을 가스펠 리빙이라고 했습니다. 어, 복음을 살아내다라는 한국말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왜 그런 어, 표어를 정했냐 하면 우리가 교회를 생각하면 가장 핵심되는 게 뭐죠? 복음입니다. 복음은 말 그대로 기쁜 소식입니다. 어, 교회를 다니면서 받게 되는 것, 즉 기쁨 소식이고 그, 어, 그로 인한 유익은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유익은 기쁨의 소식인 그 복음을 내 삶 가운데서 살아낼 때 그 삶을 통해서 기쁨을 경험하게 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를 다니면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라 저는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뿐 아니라 언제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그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소식, 그 기쁜 소식을 마음에 품고 그냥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살아내므로 기쁨의 삶을 살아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는 이제 내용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러한 방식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분들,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이 방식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실 때 쓰는 방법이셨어요. 유대인의 지도자 모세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당신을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존재를 밝히셨죠. 그러한 방법으로, 방법으로 예수님께서도 지금 이 순간 스스로를 나타내고 계십니다. 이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방식으로 일곱 가지의 다른 방식으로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오늘 읽은 세상의 빛이다란 이 두 번째 소개하는 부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징적인 내용들, 즉 유대인들이 익히 아는 친숙한 상징적인 내용을 사용하면서 자신이 누구임을 밝히셨습니다. 두 가지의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유대인들이 잘 아는 그 상징적인 표현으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익숙하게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알려주신 첫 번째 목적과, 두 번째는 그들이 잘못 알고 있던 그 상징, 그 상징의 패러다임을 바꿔주시려고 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그 상징을 사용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자신을 드러냈던 그 순간과 시간에, 그 상황에 가장 적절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시간과 장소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 이 여인들의 뜰이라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인 초막절을 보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초막절은 어떤 것이냐면 이 가을 후반에 열심히 농사를 지은 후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풍성한 곡식을 맺었다라는 그 감사함을 표현하는 절기임과 동시에 그들의 조상이 예전에 사십 년 동안 광야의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동안 아무것도 없는 광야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지금 이 순간 농사를 짓고 열심히 고생해서 풍성한 열매를 획득한 것이 그들의 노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는 절기의 핵심적인 게 아까 물이 없던 광야에서의 그 물, 그 다음에 그 어두움 가운데 추위 가운데 그들 인도하셨던 불, 또한 장막 가운데 초막 가운데 하나님을 따라갔던 그 초막, 장막, 그 세 가지가 핵심적인 상징이어서 그들은 이 초막절 때 물을 떠다가 돌에다 붓는 의식, 또한 예루살렘 성 안에 황금으로 만든 등대에 불을 키워서 예루살렘 성전을 밝히는 의식, 또한 실제로 초막을 가져와서 초막 가운데 일주일 동안 삶을 지내는 이런 의식을 하는 것이 초막절 행사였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이 사람들이 가장 붐비는 곳, 그리고 이 시간은 그 황금 등대에 불을 붙여서 그 예루살렘 성전을 밝히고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불기둥으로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앞으로도 그들과 함께 하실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누렸던 축제의 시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어, 유대인들에게 빛이라 하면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무엇인가 밝히다라는 개념 이상으로 이 빛이라 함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창조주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을 그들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시편에 보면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결국 이 유대인들은 그 황금의 불을 붙임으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 광야 가운데서도 그들의 필요를 채우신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언제쯤 다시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까 갈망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이름도 없는, 특별할 것이 하나도 없는 예수라는 청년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세상을 밝힐 빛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그 유대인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면 그 가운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젊은 청년, 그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을 수, 듣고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럴 사람이 없죠. 그래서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의 다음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다. 네가 하는 말 참되지 않다. 그건 믿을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말이다 라고 생각하며 그 바리새인들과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유대인들은 이 절기를 통해서 이 빛을 통해서 기다리는 게 누구였죠? 메시아, 왕, 힘 있는 자신의 삶 가운데 오셔서 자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줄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유대인들의 관점과는 완전히 달랐던 것이, 아, 달랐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주변 환경에 관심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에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이 막 기념하고 축제했던 것은 하나님 빛도 있지만 광야 가운데 그들을 인도한 불기둥이었습니다. 불기둥을 생각하면 참 놀라운 일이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참 신비한 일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전에 앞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무것도 없는 불기둥이 없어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광야로 하나님은 그들을 밀어 넣으셨습니다. 물도 없고 음식도 없고 낮에는 뜨거운 태양 때문에 견딜 수 없고 밤에는 추위 때문에 견딜 수 없는, 즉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광야에 하나님께서 밀어 넣으신 것이 그들이 축제하고 기념하는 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광야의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 평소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인데 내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평소에 내 힘으로는 다 할 수 있었고 이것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나의 나약한 존재를 느끼는 광야의 시간을 여러분 경험하지 않습니까? 참으로 고통스럽고 아픈 순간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를 통해 우리가 진리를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에 누릴 수 있다라는 것.
지금 당장은 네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 같은 능력을 가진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 능력 또한 너의 힘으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인 것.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아픈 시간을 통해 우리가 진리를 바라보게 하시고 결국에 진리 되시고 빛 되신 예수님을 보고 발견하고 그분을 영접함으로 그분이 인도하시는 어둠이 없는 빛의 길을 갈 수 있는 은혜를 내리신 것이 이 바로 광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대인이나 바리새인들과 별반 다를 것 없죠. 광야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고 기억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었던 불기능만, 불기둥만 떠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능력 있는 하나님이시라면 내 삶 가운데 나타나서 불기둥의 역사를 보여주십시오. 내 주변의 환경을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내가 원하는 것 이루어 주십시오. 참 저 사람 지긋지긋한데 좀 저 사람 좀 변화 좀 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거 있는데 하나님 이것 좀 들어주십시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를 들어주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그것에 있지 아니하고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환경이 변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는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진리에 맞닥뜨리고 지금 진리 가운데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될지, 정작 변화되는 것이, 변화되어야 될 것이 환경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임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시려는 계획이 있으십니다. 어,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 가운데 삶의 기쁨은 환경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내적인 부분에서 나오는 것이죠. 물론 환경에 의해 주어지는 기쁨이 있죠. 그러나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 것 그 누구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적인 기쁨은 환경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어떠한 환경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 자녀를 키우는 저로서는 제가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자녀의 말 듣지 않음, 자녀가 어지럽히는 게 화가 나지만 내가 너무 기쁠 때는 아이들이 하는 그런 모습이 다 이쁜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저렇게 건강하게 뛰어노는 모습조차도 참 기쁘고, 결국 환경이 아닌 내 모습이 변한다면, 내 마음이 변한다면 이 환경을 떠나서 내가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관심 있으신 하나님은 그 주변의 환경을 바꾸기보단 우리가 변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빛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통해 허락하시는 가장 큰 유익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기도 제목 중 하나, 나를 변화시켜달라는 기도 제목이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계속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빛 되신 예수님, 아무것도 아닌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희생하시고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나에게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얼마나 기쁜 것인가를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그렇잖아요. 그 뇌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거를 보니까 어, 사람들에게 있어서 보상 심리, 자극 심리, 자극적인 심리를 갖는 뇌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의 특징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만족감을 느끼지 못한대요. 그 기관은. 참 과학적으로도 그게 증명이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막 원해서 결국 그것을 얻지만 그 뇌의 기능은 거기서 만족하지 못하고 그거를 누림과 동시에 또 다른 무엇인가를 추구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구조라고 합니다. 그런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삶에는 늘 감사함과 만족이 없겠죠. 늘 무엇인가 추구해서 얻는 것 같지만 감사함과 풍족함은 누리지 못한 채 또 다른 무엇인가를 찾아 헤매며 늘 굶주리는 삶을 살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불쌍한 우리들에게 오셔서 관심을 주시며 사랑을 주시며 그런 너희가 너희 삶의 주인이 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주인이 되도록 우리에게 예수님을 소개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보면 내가 내 삶의 주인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얼마나 힘이 듭니까? 왜? 세상은 내 마음대로 안 돌아가니까. 세상의 주위의 사람들은 내 뜻대로 안 되니까. 같이 있는 사람을 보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내 안에 들어오는 환경을 보면 화가 나죠. 왜 내 뜻대로 안 돼? 왜 내 마음대로 안 돼? 그게 세상인 걸 어떡합니까? 늘 내 삶에 내가 주인인 사람들은 그렇듯 내 마음대로 안 되는 환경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운 삶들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삶의 주인이 그런 불완전한 우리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인이 되심을 원하셔서, 그래서 그 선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 비록 나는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선하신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두려움과 불안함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유익을 주시는 것이 바로 복음, 하나님 주신 크신 유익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유익을 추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다 없애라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이 기도하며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에게 더 중요한 것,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 필요한 것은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안의 변화인 것을 말씀하시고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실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삶에 침투하셔서 여러분을 변화시키는 그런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후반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된다. 여기서 따르다라는 언어적 의미는요, 어떠한 환난에도 굴하지 않고 함께 길을 걷는 동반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받는다는 것은 그 복음을 이해하고 그냥 단순히 유대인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그냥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예수님을 내 삶 가운데 초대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함께 살아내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맞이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기대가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처음 만나면서 혹시 그 이천이십오 년을 처음 맞이하는데 익사이팅한 친구들 있냐 물어봤더니 딱 두 명이 들더라고요. 원래 그 나이 땐 그런 건가요? 근데 또 아쉽잖아요. 이 젊은 애들이 이 새로운 새해의 어떤, 어떤 기대와 소망보다는 그냥 그 암울함으로 그 새해를 맞이하는 것. 혹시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기대되는 것도 없고 어떠한 특별한 뭐 변화도 기대하지 못한 채 그냥, 그냥 지금 있는 것이나 잘 그냥 지키고 뭐 좀, 뭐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만 바라보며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그 유익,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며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고 그런 변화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주위의 사람들, 가정, 교회, 이 땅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불러주시고 이곳에 모이게 하신 이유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보이지라는 곳, 제가 영화를 하나, 영화, 미국 영화를 봤는데요.
마지막에 어떤 일을 하고 그 한 주인공이 피해 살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다른 사람이 그 사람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너 이제 뭐 할 거니? 그랬더니 어디 조용한 보이지에 가서 조용히 살려고 그런다라는 게 <laughs> 미국 영화에 나온 걸 보고, 야, 이 보이지가 이런 데구나. 네, 미국 상황에서도 이렇게 대우를 받는 거구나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우리는 버려진 게 아니에요. 아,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이 있으셔서 이곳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어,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다 함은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보다는 훨씬 더 뛰어나신 하나님의 그 뜻을, 계획을 우리가 사모하고 이 시간 가운데 삶, 직장의 삶뿐 아니라 생활, 또 만남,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내어드려서 여기 있는 시간 동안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